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즐거운 부동산의 구독돌입니다. 예, 여러분들 여기가 어딘지 되게 궁금하시죠? 예, 일단 땅끝 마을이고요. 예, 위치하고 조건 같은 경우는 제가 정면으로 찍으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여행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지금부터 안내를 시작을 해드리도록 죄송합니다. 오늘 실수 되게 많이 해요. 예, 그럼 지금부터 안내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곳 같은 경우는요, 전라남도 해남군 송지면 미아리에 와 있습니다. 일면 땅끝 마을인데요. 예, 대지 면적 같은 경우는 다 해서 114평, 그 다음에 전이 350평이 있습니다. 예, 그리고 앞쪽에 점유하고 있는 구거가 350평이 있는데요. 예, 그래 따지면 대략 이제 1000평이 조금 안 되는 겁니다. 예, 그 건축 연도 같은 경우는 1978년 6월이라고 되어 있고요. 예, 건축 면적 22평이 되어 있는데 그 이상입니다. 훨씬 더 넓고, 이 또 특징이요. 그 여기 학생들한테 이제 방을 임대를 한다고 해서 연수입 500 정도 나오고 있고요. 방이 7개, 화장실이 6개가 따로 다 되어 있습니다. 지금부터 뒤쪽 비닐하우스부터 입쪽 입구까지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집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앞쪽으로 해서 예, 뭐 유실수, 과실수 정말로 정원수를 이쁘게 많이 해 놓으셨어요. 도로 앞 바로 앞에 있고요. 요거 가지고 이제 사장님이 얘기하시는 거는요, 주변 젊은 사람들이 들어와서 뒤에 토종닭을 심어서 가든을 하면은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메인 큰 도로가에서 바로 나와지죠. 여기서 큰 차 바로 들어와지게 돼 있고요. 이렇게 이 부분이 이제 구거 지역인데요. 구거 부분까지도 다 사장님이 정비를 해 두셨어요. 꼼꼼하게. 그래가지고 위치가 너무 좋은 것 같아. 예. 일단 정원수하고 과실수, 와, 너무 잘 해놨다. 네, 사장님이 20년 동안 여기를 관리를 하셨답니다. 네, 이렇게 보시고 이쪽에도 좀 보시고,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보이시죠? 네, 뒤쪽에 황토방도 또 따로 또 하나 만들어 두셨고요. 네, 그 다음에 정면에서 들어오는 길도 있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이 구거가 있는데요. 네, 여러분 잘 안 보이실 거예요. 이렇게 쭉 구거 보이시죠? 예. 이렇게 구거가 있는데 요 구거 사이로 해서 다 사장님이 직접 다 사용을 하고 계십니다. 예, 그래가지고 나무도 많이 심어가지고 이쪽에 이렇게 만들어 두셨어요. 자, 도로 메인 도로 보여드리고 뒤쪽에 땅 다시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자, 도로 보이시죠? 예, 이렇게 쭉 되어 있고요. 앞쪽에 보이는 view, 반대편까지 유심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보셨죠? 네, 그리고 이렇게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면서 정면에 보이는 지금 황토 색깔 보이시죠? 예, 저건 사장님이 직접 황토방을 지으셨어요. 예, 집하고 별채로 따로 되어 있고요. 예, 그냥 겨울에는 거의 여기서 생활하신다고 하시네요. 텃밭 같은 경우에 조그맣게 있는 텃밭이 또 있고요. 이렇게 넓게도 또 텃밭이 되어 있습니다. 보이시죠? 사과나무도 있고, 예, 감나무, 뭐 과실나무는 많이 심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요 공간 보이시죠? 예, 이 공간도 다 포함이에요. 사장님 땅이거든요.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땅이 되게 넓어요. 그리고 매매 금액도 괜찮으니까 참고하셔가지고 여러분들 보시고 먹겠습니다. 이렇게 뒤쪽에 다 보이시죠? 이렇게 예. 저쪽 앞쪽에 길게 앞쪽에 보면은 나무 심어져 있죠? 그 나무 앞쪽까지가 땅입니다. 저기가 경계예요. 이렇게 다 포함입니다. 그리고 여기 비닐하우스 만들어 두셨는데요. 비닐하우스는 한 3년 전에 이거 제작을 하셨다고 하네요. 300에서 400 정도 들어갔다고 하는데, 예, 그거 이렇게 비닐하우스도 지어 놓으셨어요. 이렇게 잘 보시고 계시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뒤에 있는 텃밭까지 다 포함입니다. 이렇게 이 공간 다 포함, 이 옥수수도 다 포함입니다. 전부 포함. 그리고 여기 사장님이 만약에 이걸 매수하시는 분이 생기신다면 여기 지금 현재 쓰고 있는 거 모두 두고 몸만 나가신다는 조건이세요. 집에 뭐 에어컨, TV까지도 새 거더라고요. 예, 그런 것까지 다 놔두고 가는 조건이니까 그냥 몸만 들어와서 사시면 된다고 얘기를 하시네요. 젊은 두 부부 들어오셔서 요거 가지고 장사를 하신다면 돈은 된다고 하시는데요. 그건 여러분이 판단해 주세요. 이렇게 아궁이 되어 있고요. 이게 황토방이에요. 이렇게 황토방을 만들어 두셨어요. 어이 깜짝이야. <laughs> 구독돌이 나와서 깜짝 놀랐어요. 이렇게 보이시죠? 쭉. 장독대 공간도 있고요.
이쪽에도 공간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야외 수도 이렇게 따로 되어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여기 온실로 쓰셨답니다. 이렇게 온실로 쓰는 거 여러분들 보고 계십니다.
반대로 놔둬서 담아줘야.
예. 그 다음에 이렇게 마당이 넓게 되어 있고요. 지금부터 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이 여러분들 방이 7개가 있으니까요. 진짜로 사장님 얘기대로 가든하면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야외 공간도 너무 좋고 하니까. 예, 여기 이제 마당 앞에서 집 앞에서 보이는 view입니다. 하여튼 나무란 나무는 없는 거 없어요. 정말로 잘 해놓으셨어요. 도로가에도 바로 붙어 있고요. 위에 포도도 심겨져 있네요. 자, 그럼 내부 지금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쪽에도 수도가 있네요. 수도 확인하셨죠? 네. 문을 열고 들어오자마자 양쪽으로 이렇게 벌어지고 거실이 크게 되어 있습니다. 거실이 크게 되어 있고 보이시죠? 예, 이렇게 첫 번째 방, 이렇게. 예. 방 있고 화장실은 따로 다 붙어 있습니다. 이렇게 개별적으로 또 이렇게 살 수 있게 공간을 다 만들어 두셨어요. 이렇게 화장실, 화장실하고 세면대하고 잘 보이셨죠? 예, 이런 형태로 해서 방이 7개가 있습니다. 예, 각자 방 하나에 화장실은 다 하나씩 들어가 있습니다. 그거 참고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셨죠? 보셨으면은 그럼 다음 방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방이 다 되어 있어요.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주방이 되어 있습니다. 예, 주방 보이시죠? 그 다음에 옆에 있는 공간 또 있어요. 세탁기 놓는 공간 따로 또 되어 있고요. 방이 워낙 많기 때문에요. 이렇게 또 씻을 수 있는, 샤워할 수 있는 공간도 또 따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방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각자 방으로 되어 있고요. 싱크대도 개별로 되어 있고, 그리고 에어컨, 세탁기 뭐 이런 건 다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화장실도 안에 되어 있고, 매매 금액이 괜찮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 조금 수리하셔가지고 요거 진짜 가든 한다면은 많은 돈 투자하지 않고도 충분히 가든을 할 수 있는 조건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방이 여기에도 하나가 더 있고요. 똑같은 형식입니다. 지금 손님 쓰고 있는 방이라서 제가 문 열고요. 요 방도 똑같이 저번에 요것도 똑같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들어온 입구 쪽에 방 보여주시면 이렇게 또 있어요. 네, 이렇게 보셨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요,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이쪽에 방 하나, 그 다음에 둘, 그 다음에 주방이 따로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방 하나, 주방이 따로 있고, 이렇게 방이 또 하나, 두 개, 세 개가 있습니다. 잘 보셨죠? 네, 그러니까 이 공간 동안 활용도가 좋으니까요. 진짜로 가든 하실 분 같은 경우는요, 마음 먹고 요걸 해보신다면은 전혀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이렇게 전자제품 이런 것도 분명히 다 두고 가신다고 말씀을 하니까 제 영상 보시고 여러분들 요거 참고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네, 대지가 114평이고, 예, 전이 350평입니다. 예, 그리고 이제 바로 앞에 구거를 350평을 쓰고 있는 조건이고요. 예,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방 같은 경우 7개고요. 화장실이 6개입니다. 연수익 같은 경우 500 정도 지금 현재 나오고 있고요. 유실수, 과실수 다 너무 잘해 두셨습니다. 영상 이렇게 잘 보셨었나요? 영상 잘 보셨으면은 혹시라도 궁금한 점 있으면 좌측 상단 번호 기억하시고요. 우측에 있는 전화로 전화를 주신다면은 친절하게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마당까지 다 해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마당이 넓고 나무가 너무 많아요. 예, 그거의 강점인 것 같아요. 그리고 약간의 수리가 조금 필요하다라는 거 그건 참고해 주시면 고맙겠고요. 입구 쪽에 교통편이 너무 좋고 도로도 가깝고요. 예, 지금 이제 외지인들이 자꾸 이제 여기 들어와서 집을 현재 짓고 그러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경계로 해서 다시 한번 보여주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땅끝마을 해남에 와서 여러분들께 정원 크고, 예, 유실수 많고 과실수도 많은 이렇게 정원이 잘 가꿔져 있는 집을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즐거운 부동산의 구독돌이었고요. 더욱더 열심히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